은혜복음의 중요성 시리즈 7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고린도 후서로 넘어갔습니다. 고린도 후서 5장 17절로부터 16절까지, 아니 17절로부터 21절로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본문에서 우리가 복음의 요지를 발견하고 은혜복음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하고 또 어떻게 전해야 되는가 하는 것을 여러분에게 전달하려고 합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옛 것들은 지나갔으니 보라 모든 것이 새롭게 되었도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며 그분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스스로 우리와 화해하셨고 화해의 직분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즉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셔서 세상을 자신과 화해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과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우리에게 화해의 말씀을 맡겨주신 것이라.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그리스도를 대신한 대사들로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신 것 같이 우리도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너희에게 간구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해하라. 하나님께서 죄를 알지도 못하는 그를 우리를 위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그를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자, 본문은 새 피조물과 또 화해라는 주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17절에 보면 그리스도인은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여기서 말씀하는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것은 여러분 안에 있는 속사람을 가리켜 말씀하는 것이에요. 겉사람은 낡아져 가지만 속사람이 새로 창조되었다는 말씀을 하시죠. 이것은 그리스도인 안에 있는 속사람을 가리킨다. 옛 것들은 지나갔으니 모든 것이 새롭게 되었다. 이 새 피조물이라는 것은 모든 피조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는 그 말씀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마가복음 16장 15절에 그런 말씀이 있죠. 지상명령 중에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마가복음 16장 15절을 잠깐 가서 보겠습니다. 또 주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온 세상에 가서 모든 피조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자, 중요한 메시지죠. 지상명령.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누구에게 전파하라고 했습니까? 모든 피조물에게 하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것은 실질적으로 그 사람들, 모든 사람들에게 전파하라는 것을 이렇게 표현을 하신 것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상호 참조가 되는 것이죠. 마가복음 16장 15절과 그 고린도후서 5장 17절이 서로 상호 관주를 이루고 있는데, 고린도후서 5장 17절을 근거로 해서 보면 마가복음 16장 15절은 그 새 피조물은 인간을 가리키는 것이요, 사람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이것을 그 피조물이라는 단어가 영어에서는 creature죠. 근데 새 성서들에서는 이것을 크리에이션, 즉 창조물들로 바꿔 넣었습니다. 그 복음은 창조물들, 즉 그러니까 무생물이나 생물이나 다 포함한 그런 창조물들에게 전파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국한돼서 전파되는 것이요. 은혜의 복음은. 그래서 그 개나 고양이나 소나 말이나 이런 피조물에게도 전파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사람에게 전파되는 것이요. 이게 성경을 잘 모르면, 성경을 공부하지 않으면, 무식하면 모든 피조물에게라고 전파하라든지, 본문과 같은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말씀을 보고, 아, 그러면 은혜의 복음을 우리 그 개나 고양이에게 전파해야 되겠다. 아니면 나무나 돌이나 뭐 이끼나 이런 데다 전파해야 된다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거는 무식하고 비성경적인 것이죠. 예. 제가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그렇게 가르치는 목사가 있기 때문에 얘기를 하는 것이요. 소위 그 성경대로 믿는다고 주장하는 그런 목사가 있는데, 한글 킹제임스 성경을 가지고 가르친다고 하는 목사가 모든 피조물에게 전파한다고 하면서 개나 고양이한테도 복음을 전파한다는 것이요. 예. 그런 사람이 로마 캐토릭에 있었죠. 소위 그 중세 로마 캐토릭의 아주 유명한 성자인 프란시스코. 지금 현재 교황이 프란시스, 그 사람의 이름을 따서 프란시스코 교황이죠. 그 사람이 실제로 그런 짓을 했던 것이에요. 그래서 그 사람은, 프란시스라는 그 성자는 그 짐승들에게 침례를 줬다 이게요. 침례. 예, 그러니까 구원받으라고 침례를 줬다는 것이요. 예, 무식하죠. 근데 성경을 잘못 오독하면 그렇게도 할 수 있는 것이에요. 하여튼 우리는 복음을 죄인들에게 전파해야 되는 것입니다. 옛 것들은 지나갔으니 모든 것이 새롭게 되었도다. 모든 것이 새롭게 되었다. 이것은 그리스도인 안에 있는 그 죽어있던 영, 그리고 저주받았던 혼, 죄로 인해 저주받은 혼이었죠. 그리고 그 죽어있던 혼, 죽어있던 영, 이 두 가지가 살아나고 또 구원을 받은 것이요. 구원받고 얘는 부활한 것이요. 그럼으로써 모든 것이 새롭게 되었도다. 이 둘 다 새롭게 되었다. 예, recreation이죠. 예, 새 창조, 재창조. 하나님께서 새로 창조하신 것이요. 예, 그렇다고 해서 그리스도인이 그 마음이나 생각이나 행동이나 모든 것이 다 새롭게 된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의 삶이 모두가 새롭게 된 것은 아닌 것이에요. 우리 구원이라는 것은 혼의 구원, 그 다음에 다음으로 영적인 구원의 과정이 있고, 마지막으로 육의 구원이 따라오는 것이요. 이거는 그 삶이고, 거듭난 후의 삶이고, 이것은 휴거인 것이요. 휴거. 이것은 영접. 자, 그리스도를 주로 영접하고 영접한 상태에서 삶이 있죠. 예, 그리고 나서 주님이 오시면 우리가 죽어서든지 살아서든지 결국 휴거가 있죠. 그때 우리의 그 몸이 구원이 완성되는 것이요. 그 중간 과정에 있어서는 우리가 영적으로 성령 안에서 우리의 그 생각과 행동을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의도에 복종시켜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삶이 변화받는 것이에요. 삶이 변화받고 삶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소위 말해서 개신교에서는 그것을 성화라고 얘기를 하지만 실질적으로 그것은 성령을 따르는 삶이죠. 그 본성이 있고 옛 본성이 있고 하나님께서 새로 창조하신 속사람의 본성이 새로 생긴 것이요. 그리스도인에게는 그 두 가지가 서로 싸운다는 얘기입니다. 그런 과정에서 우리가 성령을 따라갈 때 우리의 삶이 영적으로 말해서 구원을 이루어가는 것이에요. 예, 그러니까 영적으로 이루어간다는 것이요. 혼의 구원은 받았지만, 자, 그럼으로써 모든 것이 새롭게 되었도다. 이것은 완료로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우리의 그 속사람은 이미 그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영적으로는 우리가 이루어가는 것이죠. 18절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났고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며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스스로 우리와 화해하셨고, 자, 화해의 직분을 우리에게 주셨다. 그러니까 순서가 이렇죠. 하나님께서는 죄와 타협하실 수 없는 하나님, 완벽하게 의롭죠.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는 죄인과 하나님 사이를 화해시키는 화해의 대사인 것이요. 이 화해라는 것이 왜 중요합니까? 구약시대에도 하나님께서는 인간들의 죄들을 간과하실 수 없어서 어떤 짐승 제사라는 피 흘리는 그런 제사의 형식을 통해서 죄인들을 받아주셔야 했던 것입니다. 그것이 화해의 역할을 임시적으로 했지만 짐승이 흘린 피는, 제사의 피는 영원한 그 화해를 이룰 수가 없기 때문에, 일시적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죄인들과 영원히 화해하시기를 원합니다. 또 그들을 영원히 의롭게 해주시기를 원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화해의 그 제물로, 그 화목 제물로 주셨고 또 화해의 대사로 우리를 임명하신 것이에요. 화해의 직분이라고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그 성도는 대사인 것이에요. 세상 죄인들과 하나님이 원수가 되어 있죠. 예, 죄인들은 하나님을 본성적으로 받아들일 수 없고 하나님께서는 본성적으로 죄인들을 받아주실 수가 없는데, 우리 성도가 먼저 거듭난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먼저 화해했고, 또 예수께서는 우리에게 화해의 대사라는 직분을, 화해의 직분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에요. 그래서 그 직분은 회개가 진실된 것이 입증하는 사역들이 포함된다. 그러니까 성도들이 그 세상에 나가서 복음을 전할 때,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은 단순히 예수 믿고 구원받으라는 그 얘기를 하는 것이지만은, 실질적으로 그 얘기를 하면서 우리는 그 사람들이 하나님과 원수된 그 사람들이 하나님과 화해하게끔 우리가 조정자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일종의 무슨 일을 하는가 하면 영적으로 말해 변호사 같은 일을 하는 것이죠. 조정관 역할을 하는 것이죠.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서. 그래서 이것이 그리스도인이 만인 제사장이다 하는 그 소위 개신교에서 말하는 만인 제사장이다, 만인 제사장설이다 얘기를 하죠. 만인 제사장설. 물론 이게 성경에서 나온 교리인 것이에요. 이러한 구절들에서 나온 교리인 것입니다. 근데 이런 그 제사장이라는 직분이 모든 거듭난 사람들이 그 임명받은 것이 아니라 소수의 특권, 소수의 그런 제한된 특권을 받은 사람들, 소위 성직자, 신부, 주교, 대주교, 추기경 이런 자들이 받았다고 가르치는 것이 로마 캐토릭의 교리인 것이에요. 그 사람들은 만인 제사장이 아니고 특수한 사람들만 제사장이다 이렇게 가르치는 것이요.
그 구약시대에는 모든 백성이 유대인들이 제사장이 아니었듯이 지금도 레위지파 같은 자들이 따로 있다. 그것이 캐토릭에서 성직자 노릇하는 자들 또는 교황 그런 자들이 하고 있다고 가르치는 것이에요. 그러나 성경적으로는 그것은 전혀 아닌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그런 특정 계급이 있다고 하신 적이 없고 항상 모든 거듭난 성도들이 화해의 직분을 받았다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복음을 전할 때 나는 하나님과 세상 죄인들을 화해시키는 화해의 대사다 하는 자부심을 가질 수 있고 또 의당 가져야 되는 것이죠. 자, 19절. 주, 즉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셔서 세상을 자신과 화해하게 하시고 그들의 죄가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우리에게 화해의 말씀을 맡겨주신 것이다. 그들의 죄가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그렇다면 그들의 죄가를 그들에게 돌리지 않는다는 것이 구원받은 사람들을 가리키는 것일까요? 아니면은 모든 세상 죄인들이 그렇다는 얘기일까요? 만일에 모든 세상 죄인들이 예수님을 믿건 믿지 않건 하나님께서 그들과 무조건 화해하셨다고 하면, 무조건적으로 화해하셨다고 하면 예수를 믿을 필요가 없게 되죠. 이것은 만인구원설, 극단적 은혜, 그걸 가르치는 자들이 이렇게 가르치는 것이요. 하나님과 화해하라고 바울은 계속해서 여러 구절에서 권면하고 있습니다. 죄값은 지불되었지만 죄인들 개개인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자기 죄값이 치러진 것을 확인하면서 하나님께 화해를 청하고 또 하나님께서 그들과 화해하는 그런 과정이 바로 구원인 것이에요. 개인적으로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입니다. 영접할 때 실질적으로 그 죄인과 하나님 사이에 화해가 이루어지는 것이에요. 그래서 19절에 세상을 자신과 화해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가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신다는 이 말씀은 구원받는 사람들이 그렇게 된다는 얘기죠. 죄인들이 회개하고 예수님을 영접하는 순간에 그렇게 된다는 얘기지, 믿지도 않는데 자동적으로 그렇게 된다는 말씀은 절대 아닌 것이에요. 만약 자동적으로 된다고 하면 하나님께서 화해의 직분을 누군가에게 맡기실 이유도 없죠. 자동적으로 되기 때문에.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인들을 화해의 대사로 임명하셨고 우리를 통해서 복음이 전파되게 하심으로써 세상 죄인들과 화해하시는 것이에요. 20절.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그리스도를 대신한 대사들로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너희를 권면하신 것 같이 우리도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너희에게 간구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해하라. 그렇죠. 자동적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화해하라. 이런 촉구를 하는 것이 바로 복음 전파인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대신한 대사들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리스도께서는 셋째 하늘에 계시죠. 그리고 자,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는 여기에 계시지 않습니다. 그리스도는 셋째 하늘에 하나님 우편에 계시죠. 셋째 하늘에 대제사장으로서 중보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위해서 또 세상을 위해서 중보하고 계시는데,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은 그리스도께서 셋째 하늘에서 대제사장 일을 하시는 동안 우리는 이 땅에서 제사장들로서 세상과 하나님을 화해케 하는 그 대사의 일을 해야 되는 것이요. 자, 성령께서 물론 이 일을 주관하시지만 성령은 보이지 않으시죠. 보이지 않고 느낄 수도 있지만 보이지는 않죠. 그리고 사람들 앞에서 직접적으로 말씀하시지는 않죠. 예. 그리스도인들이 내적으로 성령의 말씀이나 성령의 뜻을 분별할 수는 있지만은 성령께서 세상에 직접 복음을 전파하시는 건 아니죠. 천사들을 통해서 하지도 않으시는 것이요. 이 복음은 천사들에게 맡겨진 적이 없습니다. 이 은혜의 복음은 천사들에게 주시지 않았어요. 그래서 성령도 천사도 아니고 결국 그리스도인의 입술을 통해서 화해의 대사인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세상의 화해의 메시지를 전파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바로 하늘나라의 대사인 것이요. 그리스도를 대신한 대사인 것입니다. 예, 그리스도께서 하늘에 계시고 우리는 이 땅에서 그리스도를 대신해서 대행해서 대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신 것 같이 우리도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너희에게 간구하노니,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그러니까 사도들을 통해서 이 고린도 성도들을 권면하셨고 이런 그 서신서를 통해서 가르치고 계시듯이 우리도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그러니까 사도들이 그리스도의 메시지를 받아서 전파한다면 그들은 그리스도를 대신한 대사들로서 성도들에게 말하고 있다는 것이고, 또 성도들 편에서는 그들 자신이 대사로서 세상 죄인들에게 나아가서 또 복음을 전하죠. 대신하여 너희에게 간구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해하라. 그렇다면 이 너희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이 왜 그럴까요? 물론 이 고린도 후서에서 말씀하는 너희는 성도들을 말씀하고 있죠.
고린도 성도들, 너희는 하나님과 화해하라. 왜 이런 말씀하셨을까요? 이미 거듭난 사람은 하나님과 화해하고 이미 화평한 관계가 된 것이 아닌가요? 예. 자, 여기서 지상에 있는 지역 교회의 한계도 우리가 언급할 수가 있는 것이요. 예, 지상에 있는 교회들은 사실은 그 거듭난 사람들로만 이루어지는 것이 맞지만 거듭나지 않은 사람들도 개중에 포함되어 있죠. 예, 물론 그런 거듭나지 않은 사람들은 가능한 한 빨리 믿고 거듭나면 되지만 그렇지 못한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너희 가운데 하나님과 아직 화해하지 못한 사람이 있다면, 개인적으로 그러한 자가 있다면은 미루지 말고 지금 바로 믿으라는 것이요. 그리스도를 영접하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해하면 되는 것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clears throat> 그 사람이, 그 죄인이 막 거듭나고 나서는 영적인 분별력이라든지 어떤 지역 교회에 대한 걸 거의 모르죠. 교회라고 하면 교회 가면 다 거듭난 사람들 이렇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근데 어떻습니까? 한국 기독교의 현실은 참으로 그런 기대와는 전혀 상반되죠. 거듭나지 않은 사람들의 숫자가 거듭난 사람의 숫자를 사실은 압도하고 있어요. 그것이 꼭 그 한국 기독교만의 현실만은 아니고 다른 나라들도 다 마찬가지가 되었는데 지금이 마지막 때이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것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그것이 정상이라고 받아들여서는 안 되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교회가 다 썩었으니까는 나 혼자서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 이렇게 어떤 사람들이 그렇게 하는 것처럼 따라가서도 안 된다는 것이요. 소위 말해서 그런 주장을 하는 자들이 일종의 무교회주의를 주장한 자들이 있어요. 그래서 인터넷으로 예배 보면 되고 다 인터넷으로 하고 교회 안 가도 된다는 것이요. 왜냐하면 교회 가면 어차피 다 이게 그 알곡만 있는 게 아니라 알곡도 있고 독보리도 있고 다 섞여 있기 때문에 안 된다는 것이요. 그게 아니라 교회는 100% 순수할 수는 없어요. 지역 교회라는 것은. 그러나 하늘에 있는 교회는, 즉 그 영적으로 하늘에 나타난 교회는 신부죠. 신부라고 할 때는 이것은 100%를 말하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교회를 말할 때는 100%입니다. 거듭나지 않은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네. 그러나 이 지상에 있는 교회들, 지역 교회라고 하는 그런 교회들은 100%가 되지는 않습니다. 예.
이 점을 모르게 되면 그 교회, 지역 교회와 거듭난 그러한 그 우주적인 교회를 분간하지 못하면은 이것도 사람들을 실족시킬 수가 있는 것이요. 교회가 순수하지 않다. 그래서 교회를 멀리하려고 한다든지 아니면은 100% 순수한 교회만이 진짜 교회다 하면서 자신은 그런 교회를 추구한답시고 다른 교회들은 정죄하고 자신의 교회만 100% 교회라고 주장하는 그러한 그 폐쇄적인 집단들도 나타날 수가 있는 것이죠. 실제 그런 집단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지역 교회와 우주적 교회를 혼동하기 때문에 종종 등장하는 것이요. 그러한 기도원이라든지 폐쇄적인 집단 생활을 하는 자들이 있어요. 자, 이제 어디까지 했는가? 21절을 하고 이제 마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하나님께서 죄를 알지도 못하는 그를 우리를 위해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예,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시키시는 목적은 그 의로워질 수 없는 우리 죄인들이 하나님의 의와 일치시키게 하려는 것이에요. 예, 하나님의 의와, 그러니까 사실 우리의 의가 일치할 수는 없는데 하나님의 의와 우리 자신이 일치하면 되는 것입니다. 자, 이것을 우리가 영적, 육적, 혼적으로 다 얘기를 하자면은 완성돼야 되지만은, 미래적으로 완성돼야 되지만은 우리 혼의 구원을 가지고 말하자면 하나님의 의에 100% 이미 도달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혼은 지옥에 가지 않는 것이에요. 이제 하늘나라에 가기 위해서는 100%가 요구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가 되어야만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우리를 100% 하나님의 의와 일치시키기 위해서 우리 혼을 그렇게 만들기, 순수, 순전하게 우리 혼을 변모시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죄를 알지도 못하는, 즉 그 성자 하나님을 우리를 위해서 죄로 삼으신, 예, 이 표현도 우리가 잘 유념하고 생각해야 됩니다. 주님께서 요한복음 3장 14절에 보시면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들어올린 것 같이 놋뱀처럼 된다고 하셨죠. 자, 그 죄가 된 것이요. 주님께서는 단순히 죄를 뒤집어 쓴 그 정도가 아니라 하나의 죄 자체로 된 것이요. 죄와 주님이 구별되지 않을 정도로 십자가에서 그 죄와 한 덩어리가 되신 것이요. 그렇게 철저히 죄를 자신에게 몰아주셔서 그 죄를 처리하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하나도 남은 죄가 없는 것이요. 그래서 혹시라도 우리가 지옥 갈 위험이 없이 100% 우리가 구원받았다면 성령 안에서 안심하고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그를, 즉 예수 그리스도를 죄로 삼으셨기 때문입니다.
자, 이것이 그리스도의 대속의 우리 죄를 대속하신 사실에 대한 아주 잘 요약한 그런 진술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직접 이 의를 완성하고자 한다면 그것은 지옥으로 가는 고속도로를 달려가는 것이요. 우리는 이런 의를 스스로 만들어낼 수도 없고 어디서 가져올 수도 없습니다. 우리의 행위는 이런 의의 만분지 일, 수억분지 일도 도달할 수 없는 아주 지저분한 쓰레기 같은 의인 것이요. 우리가 아무리 선하게 살려고 해도 이런 의에는 도달할 수가 없습니다. 그것을 인정한 사람이 십자가를 지고 주를 따라갈 준비가 된 사람인 것이요. 예, 갈보리 십자가 앞에서 자기 죄를 내려놓은 사람이 그 사람인 것입니다. 자, 그래서 본문의 설명은 마쳤고 요약하자면 이렇습니다. 우리는 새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새 피조물이 되었고 또 두 번째로 우리는 직분을 받았습니다. 그것은 세상과 세상 죄인들과 의로우신 하나님을 화해시키는 이 지상에서 화해의 대사 직분을 수행하라는 그 명령을 받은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우리가 받은 대속은 그리스도의 완전한 의, 하나님의 의에 의해서 완성된 것이요. 그래서 이것을 대체할 수 있는 인간의 의는 없기 때문에 우리는 이 한 가지만을 전파하면 세상 죄인들에게 100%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요. 예, 그래서 지난 시간에는 제가 영접 기도는 생략했었지만은 이 강해의 취지가 아무래도 구원받지 못한 분들에게도 영접의 기회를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제가 영접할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화해 직분을 받은 대사로서 여러분에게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이요. 제가 조금이라도 구원받지 못한 죄인들보다 의로운 것이 있어서 이런 자격이 있어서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구원받은 사람인 저에게 이 자격을 주셔서 저는 그 자격대로만 얘기하는 것이요. 여러분이 구원받고자 하면 먼저 자신의 의로는 절대 하늘나라에 갈 수 없다는 사실을 100% 시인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은 걸레 같은 의를 가졌고 여러분의 의는 지옥에 적합한 것이요. 여러분이 하늘나라에 가기 위해서는 그 더러운 자기 의를 던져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속에서 내가 의롭다, 나는 그래도 착하게 산다, 나는 다른 사람들보다는 선하게 살려고 애쓴다라는 그러한 목소리가 있습니까? 예, 그거는 마귀가 주는 음성이거나 또는 여러분의 그런 어리석은 생각들인 것이요. 지금 즉시 버려야 되는 어리석은 생각들입니다. 그 생각을 버리지 않으면 여러분은 절대로 예수 그리스도께 올 수가 없습니다. 주님께서는 자기 의를 버리는 사람을 십자가에서 맞이해 주시는 것이에요. 주님께서는 지금 십자가에 계시지는 않지만 여러분은 영적으로 2000년 전 갈보리 십자가에서 여러분이 죄를 대속하신 그분 앞으로 나아갈 기회가 있습니다. 예, 그것은 여러분이 지금 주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구주로 고백할 때 이루어지는 사실이에요.
이렇게 고백하시면 됩니다. 하나님, 저는 만유를 창조하신 하나님, 그리고 저를 지으시고 저를 이 세상에 있게 하신 하나님을 제가 오늘날까지 알지 못하는 신으로만 남겨놓고 살았습니다. 저는 제가 제 일생을 하나님 없이 살 수 있다고 생각했지만 지금 제 마음속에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저는 복음에 순종해서 제 더러운 의를 던져버리고 하나님께서 저를 위해서 새로 준비하신 아름답고 또 순수한 하늘에서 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받고자 합니다. 주님께서 저를 위해서 준비하셨고 또 저를 위해서 아껴 간수하신 그 하나님의 의를 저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써 받겠습니다. 주님께서 제 안에 들어와 주시고 십자가에서 저를 위해서 흘려주신 주님의 피로 말미암아서 저주받은 제 혼을 씻겨주시고 또 죽어있는 제 영을 살려주셔서 제가 하나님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자녀로 바꾸어 주시길 원합니다. 오늘 제 안에 새 영을 창조해 주시고 오늘 제 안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영원한 생명을 허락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제부터 제가 하늘나라에 적합한 사람으로 살 수 있도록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희 생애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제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오늘 구원해 주셨음에 감사합니다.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이 진심으로 이 기도를 마음으로 입으로 따라 하셨다면 여러분은 오늘 구원을 받으셨고 새 피조물의 자격을 얻으신 것입니다. 꼭 이렇게 하심으로써 여러분이 소중하고 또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이 구원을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